구독자 이벤트 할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이거 소싱한 아이템 뭐 그냥 내비두기 그러니까 구독자 이벤트 해가지고 댓글 다 미리 댓글 다 다셔도 되고. 안녕하세요, 또마이몰입니다. <laughs> 네, 오늘은
안녕하세요.
우리 대표님과 이제 권사원이 소싱한 아이템 가지고 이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저희가 오늘 소싱한 아이템은 러닝 백이죠. 요즘 이제 러닝 할 때 러닝 붐이잖아요. 그래서 러닝 할 때 제가 또마이몰 인스타 계정 겸 이제 스레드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스레드에 여쭤보니까 이제 러닝 할 때 백이 두 종류 있는데, 그래서 한 가지 한 가지씩 장점과 그리고 저희는 또 장점만 말하진 않잖아요.
음.
네, 단점도 얘기해 드릴 텐데요. 이제 한번 보시고 이야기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아이템은요, 저희가 이제 제가 보기에는 이제 우리 대표님이랑 얘기 나눴을 때는 이제 러닝 초보분들 이제 속도가 저도 오늘부터 이제 러닝 그 챌린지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일주일에 3번 뛰기 해가지고 이제 릴스 그러니까 쇼츠 올릴 건데, 이제 여러분들은 이제 곧 추석이니까 추석 때 마음껏 드시고 좀 살 좀 빼셔야겠다 하면은 이거 같이 주문하셔가지고 이제 같이 러닝 하면 좋을 것 같고, 저는 지금 이제 2달 계획하고 있거든요. 이거 매일은 솔직히 힘들고 딱 저는 러너웨이라는 그 앱 통해서 이제 같이 시작하려고 하는데요. 그 상황들도 이제 그런 브이로그도 이제 저희 유튜브에 올릴 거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봐주시고 같이 동기부여 받아서, 사실 그러니까 동기부여 받아서 하시면 좋은데, 뭐 제가 뭐 저도 살이 엄청 많이 쪘거든요. 이제 제가 저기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해볼까요? 네, 저희 그 저기 그 바프 찍었을 때만 해도 이제 몸이 이랬는데 지금 몸이 이렇습니다. <laughs> 내려갖고 거의 20kg가 가까이 쪘더라고요. 그래갖고 와, 네, 그러니까요.
그때가 짱이었는데.
아, 그러고 하여튼 뭐 그래서 이제 그때
이걸로 이제 회복하는 걸로.
<laughs> 아니, 회복은 힘들 것 같고 식단은 안 할 거라서 근데 건강을 조금 챙겨야 될 것 같다는 생각, 네, 해서 이제 한 달 혹은 두 달, 한 달 후에 이제 권사원의 네, 보여드려야 되나?
어, 짠! 하고서 바뀌는 걸. Before, after.
<laughs> 이거 막 걷어갖고 그렇게 하고 이제 또 2달 후에 이제 몸무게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템은요, 지금 이제 이렇게 저비용으로 해가지고 이제 이게 수납이 되게 편해요. 이렇게 갖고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운동 가방에 놓고 다니기도 하고, 이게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버클식으로 되어 있고요. 버클 해가지고 이거 어제 대표님한테 맞춰놔 보니 맞지가 않네요, 저한테. <laughs> 그래갖고 어제 일할, 네.
이게 빵빵해야 돼. 내려가니까.
네. 근데 더 늘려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더 내려야 돼요? <laughs>
<laughs> 너무 과소평가하시는 것 같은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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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조금 빵빵 이게 조여야 되는데 너무 조이는데요?
빵빵하게. 너무 좋아요.
<laughs> 네.
이거.
아, 너무 날씬, <laughs> 대표님 너무 날씬하셔가지고, 네. 네. 그래서 사실 어제 영상 찍다가 저 했을 때는 사이즈가 맞길래 이거 해드리면 되겠다 그랬는데 대표님한테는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완전, 사이즈가 너무 안 맞는 거예요. 그래갖고 이건 실패다 생각했는데 이건 사실 여성분들한테 이게 사이즈가 그 뭐래요? 공통 사이즈여가지고 그리고 다른 small M large 사이즈가 없어요.
음.
그래서 일반적으로 제가 지금 167에
하하.
죄송합니다. 167에 이제 여기 재니까 87kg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laughs> 그래갖고 네, 그래가지고 이제 167에 하니까 80 정도 넘은 성인들한테는 괜찮은데 이게 저희 대표님처럼 좀 날씬하신 분들, 여성분들한테는 이건 조금 맞지 않을 것 같아요.
대단하십니다.
러닝 할 때는. 이게 단점이, 이게 장점은 뭐냐면, 네, 네.
산책할 때는 괜찮은데 이게 조깅할 때는 좀 그래요.
맞아요.
예, 자꾸 흘러내리니까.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그래서 이게 꽉 조여야 되는 이유가 이게 일자가 되지 않고 약간 이렇게 걸쳐야 되잖아. 이렇게 대각선이 돼야 이렇게 조금 딱 안정감 있게 걸만하고 흔들리지 않게 되거든요.
안정감.
그래서 약간 조여갖고 흔들리지 않아야 되는.
그리고 여기에는 핸드폰 넣으시고 이렇게 닫으시면 안전해요. 딱 닫으면.
네, 그거는 좋더라고요. 저도 오늘 이거 가지고 러닝 뛰었었는데 핸드폰 한참 찾았어요. 왜냐면 제가 브이로그 찍어놓고 핸드폰 넣어놓고 막 뛰었는데 나 핸드폰 어쩌지?
아, 잊어버려.
했는데 진짜 이게 여기에 너무 안착이 잘 돼서 얘는 조금 물병은 좀 흔들리거든요. 근데 사실 러닝 초보분들은 그렇게 열심히 뛰기, 그러니까 빠르게 안 뛰니까 이거는 이제 러닝 초보분들한테 맞고 또 여성분들도 가능해요. 일단 좀 이따가 이제 대표님 하시는 거 보면 좋은데 이게 어떨 때 좋냐면 이제 강아지 산책 가시잖아요. 그래서 강아지 산책 갔을 때 대체적으로 이제 이렇게 크로스로 줄 묶으시는 분들도 이렇게 들고 이렇게 다니시는 분들도 있는데 일반적으로 이 허리에 쪄 놓고 여기에다 이제 간편하게 여기 핸드폰 놓고 물 놓고 강아지 물 놓고 여기 이제 휴지랑 네.
간편해요. 휴지나 봉투나 배변 봉투나 좀 넣어서.
네, 돈 넣어가지고 다니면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러닝용도 괜찮지만 이제 가까운데 이제 강아지 산책할 때도 좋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이제 대표님 한번 해주시겠어요?
사이즈가 제가 좀 4, 4, 5를 입는데
5, 4, 4, 5, 2세요? 그래요? 그러니까요.
이제는 뭐 나이 있으니까 막 조이는 게 싫어서 크게 입는 편이긴 한데 그래도 이게
5, 아, 싫어서. 대표님도 거의 꽉 찼을 때 이게 흘러내리진 않아요. 이렇게 흘러하는데 골반에 딱 이제 네.
근데 이게 지금 이게 뭐랄까요? 이렇게 그러니까 뭐 산책할 때 이럴 때는 괜찮은데 런닝을 할 때는 이게 조이지가 않으니까 이제 여성분들한테는 조금 사이즈가 좀 체중
걸을 때는 맞아. 조금. 그래서 일단 런닝할 때는 여기보다는 이제 엉덩이 쪽에 놓고 뛰시는 게 좋아서, 그래서 저희가 어제 영상 찍다가 갑자기 놀란 거예요.
그치 이렇게 뒤로 하는 게 편해.
이게 대표님한테 너무 많이 남아가지고. 그래서 다른 아이템을 가져왔습니다. 이 아이템은요, 러닝 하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그래서 이건 일체형 해가지고 이건 small, M, large 사이즈별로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면, 이거는 이제 쉽게 이거 조이는 것도 있고, 네, 런닝 운동화, 그러니까 런닝을 잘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거 좋고, 이거 아시겠지만, 네네, 이거 기저귀처럼 이렇게 편합니다.
이건 또 이게 더 편할 수도 있어요. 집에서 입고 나가야 되셔야 돼요.
이렇게 갖고 이렇게, 네, 이렇게, 네, 배에다 넣고, 여기 주머니 보면은 여기 앞에 캥거루처럼 여기 하나, 두 개, 여기, 아, 네, 여기 있고, 그래서 핸드폰 여기다 놓고, 여기가 사실 이렇게 여기가 좀 부담스럽다 하신 분들은 뒤에도 하나 있거든요.
배에다가 넣고 두 개, 주머니 두 개 이렇게 있어요. 엉덩이 여기 또 있어요. 물하는 주머니가 다 있어요.
네. 그래서 이거 뭐 열쇠 놓고, 그러니까 운동하실 때 물하고 사실 열쇠, 요즘 열쇠도 안 갖고 다니긴 하지만 이제 뭐 비상금 정도, 카드 지갑, 여기 이제 핸드폰 하면 여기 진짜로 이거는 아까랑
이게 오히려 안전할 것 같아요.
아까에 비해서 뛰기에 이거는 전혀 문제가 없다 라고 해서 러닝을 좀 이렇게 전문적으로 하실 분들은 이걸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뛰기도 그렇고.
이게 좀 뭐, 네, 네.
원단도 통풍도 잘 되고 답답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냥 이거 그냥 빨면 되고, 이거 얘도 조여지긴 하거든요. 그리고 여기도 이제 버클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뭐라 그럴까요? 이게 뭐 여기 껴가지고 뭐 필요하신 것들 껴도 돼요. 그리고 뭐 열쇠고리라든지, 그리고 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브이로그 찍을 때 그 거기를 그러니까 이런 뭐라 그래?
거치대.
아, 거치대 같은 걸 여기다 껴가지고 다니라고 하는데, 사실 그거는 누구나 그러진 않고 그냥 물이랑 이렇게 러닝할 때 충분한 핸드폰이랑 뭐 소지품 정도는 충분히 넣고 편하게 운동할 수 있다.
꼭 필요한 핸드폰, 소지품 작은 거.
그래서
운동할 때 손에 뭐 들고 하면 불편하시잖아요.
그렇죠. 이게 밸런스도 맞춰야 되는데, 러닝이 특히 요즘 이제 밸런스 맞게 요즘 운동을 해야 되는데, 이게 밸런스에 운동하기에는 적합하다라는 건 좀 보기에는 괜찮나요?
나가고, 네. 그런데 뭐 어차피 운동하는 거니까, 이제 운동하는 거니까 그렇게 너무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
색깔은 몇 가지 있어요?
색깔은 이거 색깔밖에 없어요. 네.
아, 제일 무난해요.
네. 그래서 이 색깔밖에 없긴 한데 뭐 그냥 뭐 이렇게 뭐 패션 건 아니까 색깔이 더 있으면 찾아볼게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이 색깔이 제일 무난해서 제가 이걸로 소싱한 거여가지고 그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은 이제 그 러닝 관련돼서 아이템 두 가지를
이것도 예뻐요.
소개시켜드렸는데 이건 진짜 무난해요. 그리고 여기 이거는 진짜로 어떻게 보면 산책할 때 정말로 괜찮다 할 정도.
음, 음, 음,
이게 다른 색깔도 있는데 다른 색깔은 조금 너무 그렇더라고요.
음,
빨간색, 파란색 있는데 검정색이 있어서 검정색이 제일 무난해서 이제 검정색으로 했고요.
이게 제일 무난해요. 어.
뭐 여러분들 필요하시면 저희 그 네이버에 또마이몰 치시면 됩니다. 그래서 또마이몰, 네, 그리고 유튜브도 또마이몰 저희가 그 저희 환경 그 일하는 것들 많이 올리고 있거든요.
또 마이몰.
저희 그 또마이몰 회사 뭐 대표님이랑 이제 우리 사장님 관련돼서 이제 저 관련돼서 이제 하고요. 저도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 브이로그 찍고 있어가지고 추석 때 많이 드시고 저랑 같이 러닝 이제 시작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내기는 할 수 없. 아, 그리고 저희가 이거 그래서 조만간 이제 구독자 이벤트, 구독자가 저희가 몇 명, 대표님 저희 구독자 몇 명인지 아세요? 아, 네. <laughs> 우리 저희 구독자님, 네.
네, 네.
구독자 지금 5명인데, <laughs> 제 계정 2개, 대표님, 그리고, 아, 예, 사장님, 그리고 대표님인데, 대표님 어제 보니까 구독을 안 해놓으셨더라고요. <laughs> 그래갖고 제가 구독을 눌렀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구독자 이벤트 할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이거 소싱한 아이템 뭐 그냥 내비두기 그러니까 구독자 이벤트 해가지고 댓글 다, 미리 댓글 다 다셔도 되고, 이 영상에 댓글 다시면 됩니다. 이 영상에 그러니까 구독 누르시고 좋아요 누르시고 이제 댓글 달아주시면 뭐 댓글 뭐 저희 제 욕해도 되고요. 네, 뭐 욕도 받습니다.
<laughs>
네, 다 받으니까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가 한 달 하여튼 추석 이후로 한 달 정도 기간 두고, 아, 너무 기나요?
네, 입니다.
2주? 추석, 그러니까 추석하고 운동을 하셔야 되는데 딱 도착해야 되니까.
음,
근데 구독자가 없어갖고 이게 되려는지 모르겠. 정말 뭐 어떻게, 하여튼 어떻게 할까요?
9월, 9월 말, 10월 초
9월. 그러면은 9월 말까지 저희가 댓글 다는 거 해가지고 9월 30날 저희가 랜덤으로 한 분 추천해갖고 이거랑,
선물 많이 준비했습니다.
네, 저희 많이 준비해가지고, 네, 저 마이크. 네, 이거 통풍, 러닝할 때 입는 통풍 상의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소싱할 예정인데,
와우, 가볍고.
네. 가볍고 통풍도 잘 되고, 사실 그러니까 저는 땀도 많고 더위를 좀 덜 타는 편이라, 이게 왜 저는 만약에 반팔을 소싱을 하냐면 추위를 많이 타시는 분들은 그냥 인네어만 긴팔로 인네어 입으시고 위에 이거 통풍 되면은 네, 입으시면 되게 시원하거든요.
이거 맞아요.
그래서 이것도 같이 보내드릴 예정이니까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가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가 이거랑 이제 둘 중에 아이템 해가지고 이거 하나 뭐 이거 하나 해가지고 두 번 뽑아가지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마이몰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많이 사랑해주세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방문해주시고요.
네, 안녕. 네.
감사합니다.